우리 변동비, 얘들이 문제인데 얘네 때문에 마진이 되게 많이 달라져요. 왜냐면 택배 봉투를 이번 달에는 아 왠지 잘 나갈 것 같아, 오천 개 사야지 해가지고 오천 개를 샀어. 근데 얘가 안 나가가지고 세 달 동안 재고로 남아있어. 근데 세 달 뒤에 아 조금 부족하니까 백 개만 사야겠다라고 하면은 변동폭이 엄청 크죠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, 이 오천 개를 산 달에는 마진이 낮아져요. 근데 백 개를 산 달에는 마진이 높아집니다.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우리가 이걸 추산치를 만들어야 되는데 평균값을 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데이터를 긁어보면은 정답이 나옵니다.
아, 내가 일월에는 변동비로 백오십만 원 정도 썼구나, 이월에는 변동비로 백십만 원 정도 썼구나, 삼월에는 변동비로 이백만 원 정도 썼구나. 그럼 이 세 가지의 평균값을 구하세요.
그러면은 한 백 몇만 원이 나오겠죠? 뭐 한 백칠십만 원이 나온다고 칩시다. 그러면 나의 변동비는 한 달에 백칠십만 원인 겁니다. 그렇게 계산을 해야 그나마 내가 계산을 하기 편리해요. 그러면 아, 우리가 몇 개 이상을 팔아야 마진을 볼 수 있겠다라는 게 나옵니다. 그럼 제품값에 얼마를 더 녹여야 될지가 나와요. 그래서 단순히 두 배, 세 배 막 이렇게 일 점 몇 배 하는 게 아니라 이걸 계산하신 다음에 포함해서 아, 이 정도 하면 되겠다. 그리고 플랫폼 수수료도 포함을 해야겠죠?